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기태입니다.
병준이에요.
주혁이, 건우, 저희 반 한번 소개하러 가볼게요.
현우, 아,
호연이, 영채,
호연이, 영채, 아, 발 밟지 마. 자, 제 인사 좀.
인사해주세요. 인사해주세요.
아, 우리 선생님.
오.
어, 산악회 아저씨. 오! <laughs> 어, 어, 우리 선생님들. 아, 그리고,
네.
아, 그리고 우리 반 남자애들.
달라지냐, 그게?
얘들아, 인사 좀 해줄래?
아까 했잖아. 또 해야 돼요.
아, 또 해야지.
안녕.
안녕.
반가워.
안녕하세요. 손, 어. 요한이, 도일이.
신아 인사.
아, 옆반 애들.
선생님, 저희 영상 찍는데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무슨 영상 찍어?
저희 반 선생님 유튜브 영상이요.
유튜브 영상? 선생님 유튜브?
네. 네, 인사해주세요.
안녕.
음악생. 음악생.
선생님, 일본 선생님 인사해주세요.
皆さんこんにちは。
아.
愛してるよ。
<laughs> 그거 선생님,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뭐 너희 몇, 뭐 해? 뭐야 이게?
네.
안녕. 안녕. 이반 안녕.
<laughs>
고맙습니다.
네, 국어쌤이에요. 기선제압 말고 기태제압.
민들레
하늘소. 어?
유튜브 각이다, 유튜브 각. 유튜브 각, 유튜브 각.
나방.
열심히 하는 토일이 컷.
근데 선생님 지금 선생님이랑 친구 가져간 것 같긴 한데 뭐 하세요?
증거 남기는 중. 건우?
선생님, 기태, 주혁이, 일반.
야, 야, 이거, 이거 하러 가자.
저희는 이제 뭘 하죠?
이제 뭐, 그, 신서유기에서 나온 게임 할 건데,
아, 신서유기 게임. 신조 개.
시작!
떡이. 오케이. 금강산도. 오. 박조 단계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박조 단계. 어. 개같이 벌어서. <laughs> 어, 뭐같이 쓴다, 만, 뭐같이 쓴다. 오케이. 다 된 밥에. 다 된 밥에.
조용해, 조용해. 틀려.
오.
끝.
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 개 맞췄습니다.
정해주고. 우리 마피아는 남은 인원 한 명. 정체는 이기태.
내가 말했지, 죽이라.
네. 인터뷰 좀.
저요?
인터뷰 좀 따라왔어.
저 솔직히 이기태인 거 알았는데 재밌게 하려고 일부러 샀어요.
전 너무 잘한다고 봐요.
아, 의심당했는데 초반에 처, 처음에 의심당했는데.
나, 나 웃는 거 보고 얘인 줄 알았어, 처음부터.
그냥 처음부터 민준이가 죽어버렸어.
일단 처음에 제가 마피아 두 명 잡고 한 게 깐지가 좀 나죠.
네.
누나 턱걸이 해줘, 턱걸이.
다리 안 나오게, 다리 안 나오게.
뭐야 저거?
다리 안 나오게. 다리 안 나오게.
야, 웨이브야, 웨이브. 무슨 소리 지금 이거 칠세이용 같아.
잘 봐라.
칠세용.
야, 나 여기만 보이게.
안녕하세요.
야, 나 무슨 기태야 지영아 남자 다 있니?
네. 너 어깨 개 넓어. 꽉 차. 야.
아, 그쵸. 그러면 먼저.
언얼남, 언얼남. 선생님, 선생님 저 어깨 겁나 넓죠?
어?
어깨 겁나 넓죠?
뭐가 넓어?
선생님도 어죠?
어?
선생님도 어죠?
나는 어접 아니지.
어, 민준씨 인사 한번.
안녕하세요.
아, 산이 어떠신가요?
아주 좋습니다.
좋아요?
네.
또 타고 싶은 마음 있어요?
아니요.
아, 알겠습니다.
뭐, 뭘 탔대?
도일씨, 산 어떠세요?
뒤지고 싶어요.
또 타고 싶어요?
아니요.
화가 나요?
네.
알겠습니다. 석진 씨 산 어때요? 어이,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시원하다.
시원하다. 석진 씨, 물에.
너 갔어?
석진 한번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. 지금 이 젖은. 어, 남성. 인사 좀요, 인사.
좋은 상남자의 모습. 이게 바로 상남자지.
Good. Good.
나나나.
Good. 야, 이 반 하자. 이. 숫자 이.
네, 인사해주세요, 인사.
안녕.
가자, 가자.
상남자의 축지법. 한 오 초 안에 갈게요, 그냥.
오, 왜 이렇게 빨라? 오케이, 오케이. 그만 가, 그만 가.
선생님.
응? 너 찍고 있는 거야?
네, 저희 이거 아니요.
유튜브 생방이야?
이제 편집해서 올려야 돼요.
생방송만 나가요.
아, 그래요?
아, 그래요.
우리 학교에서 제일 착한 쌤들이에요.
맞아요. 저희 한번 한번 얘들아, 얼른 이 반, 이 반.
야, 얘들아, 이 반 V.
오케이.
뒤로 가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기억은?